안녕하세요. 은신처를 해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기본적으로 액트를 모두 클리어하게 되면 지구라트 피난처 과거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시게 될 거예요. 지도장치에 경로석을 놓고 아틀라스를 이용하시게 되겠죠. 이렇게 하나씩 맵들을 클리어하다 보면은 쓰러진 자 은신처라고 이제 은신처라는 이름을 가진 맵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를 이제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 이 이후부터는 은신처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설정은 어디서 하냐면 여기 밑에 있는 알바 NPC한테 갑니다. 가서 은신처 선택 누르시고 제가 해금한 것 중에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 가는 방법은 채팅에 슬래시 hideout 또는 은신처를 치게 되면 이렇게 오게 됩니다. 이게 좀 좋은 이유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집이라는 기능이 있어요. 편집. 여기서 뭐 장식품도 넣을 수 있고 주변의 환경이나 NPC 그리고 이런 거점, 지도장치의 위치를 내 마음대로 변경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동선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죠. 작업대를 누르고 이 노란색 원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놓으면 이동이 된다. 위치를 바꾸고 다시 편집을 누르고 화살표로 내려놓으면 되겠죠. 이 부분은 그냥 뭐 개인의 기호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노란 원이 두 개 있죠. 두 개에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마우스를 안쪽으로 넣게 되면은 이 사물의 이동 그리고 그 중간, 이 작은 원과 큰 원의 중간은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거점 오면 이렇게 되어 있고 포탈을 타고 나서 돌아오게 되면 지도장치 앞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 와서 바로 NPC한테 말 걸고 아이템 식별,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예전 같으면 분해를 했지만 이제는 분해를 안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 밑으로 뺐고요. 기본적으로 그냥 판매할 거 판매하고 바로 보관함에 넣고, 그리고 이쪽은 유적 같은 거, 유적 교환템 NPC들이죠.
Welcome.
해금하셔서 은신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